동작 그만. 밑장빼기냐? 아, 뭔 소리여. 피파대낙은 진행 과정을 싹 다 녹화해준다니까. 실수 발생하면 백 퍼센트 현금 보상. 다 들어봤잖아. 피파대낙. 지금 검색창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 응? 어, 서들어와. <clears throat> 굴리트는 정상화됐네. 그래, 굴리트야, 좀 정신 좀 차려. 너 자격 있어 임마. 정상화될 자격. 토레스도 많이 정상화됐네. 와, 근데 이거는 사면은 좆될 것 같은데 님들. 배심 떡락열차 아니야? 와, 이거 잘못 건드리면 가는데. 아, 근데 스탯 왜 이렇게 재밌어 보이냐?
백사십 조 스쿼드에 쿠 반박음카 쓰는 거는 오바겠지.
저 아무래도 그렇죠 선생님. 씨유만 봤을 때는 냉정하게 봤을 때 one man, 어우 쉣! 뭔가 잘못 건드려서 퍼킹 헬. 그러니까 격수를 한번 써보고 싶네. 격수 한번 바꾸고 싶다. 너무 좀 잔바리 격수들만 써가지고. 아, 격수 하나 사고 싶다. 가격대는 토레스가 압도적으로 비싸구만. 루카쿠 삼십칠조, 지루 삼십사조. 루카쿠도 적극성이 엄청 높네. 근데 뭘 해볼까 좀 생각 중임. 루카쿠는 그래도 좀 궁금해하는 사람들도 나름 있을 것 같긴 한데, 모라타는 모라타는 명단에 애초에 없어. 모라타는 제가 감히 얘기할 수 있는 에프씨 온라인에서 존나 고평가된, 그러니까 언제 그 거품이 꺼져, 꺼져버릴지 몰라. 모라타는 절대 쓰면 안 돼. 모라타는 그 체형 자체가 씹대양이야. 모라타 빠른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볼게. 냉정 분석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어디서 판단을 해야 되냐면은, 자, 키 백구십, 팔십사의 보통 고유 체형. 자, 스탯을 한번 분, 분석해 봅시다. 이십육조라는 가격을 여러분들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달리기 존나 빠른가? 아니죠. 중거리가 좋은가? 아니죠. 패스가 존나 좋은가? 아니죠. 드리블이 좋은가? 아니죠. 밸런스가 좋은가? 아니죠. 헤딩을 존나 잘 따는가? 아니죠. 몸싸움이 개센가? 아니죠. 커브가 존나 높은가? 아니죠. 이십육조 구천억. 이런 거 이제 눈독 들이다가는 이제 티어 한 세 개씩 떨어지는 거야. 루카쿠가 존나 좋다고? 좀 속아볼까? 야, 나 미쳤나봐. 잠깐만. 야, 정훈아, 너 엉덩이 왜 그래 임마? 아씨, 왜 이러지? 야, 루카쿠 사자. 진짜 버터치고 왔다. 지금 슈챔 유저가 좋다 그랬으니까 루카쿠 한번 사볼게. 멜름. 그냥 개 떡대보이들로 가려고 님들. 어, 화끈하게. 야, 데리고 왔는데 이거 오버롤이 안 오른다 님들. 어, 루카쿠입니다. 속가가 존나 빨라. 야, 루카쿠가 사십오, 사십이 나오면 이거는 거의 버그 아니냐, 버그? 커브 좋고 드리블 준수하고 볼컷 높고 민첩성 좀 구리긴 하지만 몸싸움 백오십에 헤딩 백사십사, 점프 백삼십팔, 백구십일에 건장. 야, 이거 투톱 이거 쓰면 님들 저 완전 거부광 아니에요, 거부광? 자, 가보겠습니다. 루카쿠. 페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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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수비 좋다. 어휴 씨. 아! 반칙. 어? 복둔한데 잠깐만. 왔다! 어? 어? 아? 어.
뱀! 뱀! 어우 쉣. 아, 근데 드록바 루카쿠 두 명 살리기는 좀 빡세 보이긴 한다 느낌이. 아니 아까 몇 판 했어. 오. 아니 근데 기대를 좀 했거든. 왜냐면은 드록바가 생각보다 민첩해가지고 살짝은 기대를 해봤는데 속도 쪽에서는 뭐야, 기대를 아예 하면 안 되겠네. 그냥 치고 달릴 때 아예 일 대일일 때만 좀 달려야 되고 아니면 좀 많이 피해야겠네. 음... 풀어주는 애가 있으니까 좀 낫나봐. 굴리트가 어그로 좀 빼주고. 아니 굴리트 공미가 이제 좆싹이라니까? 아니 굴리트가 존나 좋은데? 근데 굴리트가 너무 좋은데? 매력을 전혀 모르겠네. 루카쿠의 매력. 음... 아니 세긴 뒤지게 세네. 아니 그 세긴 세도 빠르기도 빠른데, 아 뭔가 이렇게 아씨 눈털 박혀서 그래. 아 루카쿠로 공 잡으면 자신감 존나 떨어진다. 잠깐만 이거 병인데. 아 근데 존나 무겁긴 하다 진짜. 이게 몸 자체가 그냥 완전 뚱뚱이야 나 같아. 오우씨 땡크긴 하네. 봐봐. 아 근데 확실히 좀, 아 근데 이건 드록바도 마찬가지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달리기 쪽에서는 뭐 드록바랑 별반 차이가 안 나도 다른 거를 이제 드록바만큼 해주면은 존나 좋긴 한데 속도가 존나 안 붙어. 기존 루카쿠보다 빨라지긴 했는데 역시나 그 이론을 지키고 있어. 빨라봐야 루카쿠. 할 수 있어? 야 힘은 죽이긴 한다. <laughs> 너무해! 아 바로 원 노터치 원 어 씨. 아닙니다. 빠세이! 어우 씨.
그렇지! 라벨로! 내 바이오리듬이 망가졌어. 아, 개야, 머리로 왜 해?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어, 씨발, 뭐해? 아니, 이 새끼. 아, 체내 심술농도 존나 올라간다. 루카쿠로 퍼터 치는 것 자체가 욕심이지. 아우. 저랑은 잘 안 맞네요? <laughs> 아. 아, 뭐야. 아, 이 새끼 헤딩도 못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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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아, 씨, 퍼터를 자꾸 무시해, 이 새끼. 개 파이팅. 보통은 고유체형이면 얇아지거든? 루카쿠는 두꺼워진 것 같은데 뭔가? 일본 돈가스 같아. 존나 두꺼워. 진심. <laughs> 존나 상 로스카츠야 지금. 완전 두꺼워. 어? 어... 음... 재미없어 루카쿠. 지금 내가 오늘 하도 쳐맞다 보니까 선수들에 대한 믿음이 살짝 없어졌다 그래야 되나? 뭔 느낌인지 암님들? 어제는 좋았다가도 오늘 구릴 때 있잖아. 와, 존나 좋네 산초. 와, 걔 비싼 초다. 이거는 진짜 비쌌다. 아, 아자르 산초 어딜 비벼! 이씨! 아자르 맘들 내 방송에서 나가. 아, 노란불 팍! 아, 퍼터 안! 야! 그렇지.
아이고 내 실수, 내 실수. 내 실수야. 맞아, 인정이야. 꾸벅이야. 와, 심리 좋았다잉. 아우 씨, 공을 따라가라 이. 아! 루카쿠 드록바 애매해요 지금. 저랑 잘 안 맞았는데 분명히 또 할 땐 되거든? 근데 또 안 될 땐 안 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루카쿠가 안 좋다라기보다는 저의 마음가짐이 좀 문제가 아닌가. 루카쿠는 괜찮아요 님들. 루카쿠는 괜찮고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다 정도로 좀 정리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어.